음.
그러니까 이제 공부를 시작해야지.
지금까지 시작한 거 아니었어?
그 시작했지. 하지만 더 열심히 해야지.
어.
엄마에게 다 망치기.
유니도 공부 열심히 하기 추천합니다.
비추천합니다.
<laughs> 오 번! 엄마한테 잘하기.
헬로, 음이, 유니. 안녕.
이제 새해가 된 지 한 며칠 지났잖아.
이?
올해는 이제 많은 것들이 바뀌었어, 그치?
응.
음이는 중학생이 됐고 유니는 더 귀여워졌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이 된 기념으로 올해 일 년 동안 목표를 좀 세워보려고 해.
어허.
올해는 목표를 세우면 이제 올해 끝나갈 때 얼만큼 했는지 한번 확인하는 시간도 가져보고 하려고.
응.
엄마, 근데 못 지킬 수밖에 없는 건 어떡해?
아,
자, 이, 위에다가 이제 누구의 이천이십이 년 계획이라고 써주십시오. 음이는 올해 중학생 되잖아.
응.
그래서 좀 새로운 것들을 많이 계획했을 것 같은데.
그제, 그제. 이제 내가 중학생이 됐잖아.
음.
그러니까 이제 공부를 시작해야지.
음? 지금까지 시작한 거 아니었어?
그 시작했지. 하지만 더 열심히 해야지. 그래서 공부에 관련된 거 좀 넣으려고.
어. 오케이, 오케이. 유니는?
나는 오 학년이 됐으니까 이제부터 게임을 더 열심히 해야지. 왜냐하면 두뇌 회전을 위해 게임을 더 열심히 해야 머리가 돌아가서 공부를 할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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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첫 번째 할 거는 엄마가 정해줄 거야, 일 번은.
음.
엄마가 정해준 거, 이거는 꼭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그런 거 있지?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이천이십이 년 일 년 동안 책 스무 권 읽기.
에? 너무 쉬운 거 아니야? 한 달도 아니고.
어, 일 년 동안. 그러니까 이거는 꼭 지켜야 되는 거. 유니 이상한 만화책 안 되고, 이상한 표정도 안 되고. 자, 예쁘게 일 번 완성했고요. 이 번은 음이 유니가 원하는 거 하나씩 얘기해볼까?
엄마에게 다 망치기.
아, 나 책 읽기 하려 했는데.
음이 목표는 몇 권이었는데?
난 오십 권.
에이, 오십 권은 너무 바빠서 안 될 것 같아. 너무 많은 거는.
일 년 동안?
응.
이십 권은?
이십 권은 될 것 같아서.
중학교 성적 올 A까진 아니어도
야, A까지는 아니어도 뭐야.
하나 정도는 B일 수도 있잖아.
아, 자신 없네.
하나 정도 B만 맞기. <laughs>
아이, 씩씩하게 딱 정해.
아, 아, 올 A 맞기.
오케이! 두둥! 이건 진짜 어렵다, 그치? 유니는 이 번 뭘 쓸 거예요?
유니는 키 크기. 키 십 센티미터.
오. 야, 너 십 센티미터 크면 너무 큰 거 아니야?
엄마보다 크니까! 지금 제 키가 백오십팔인데요.
오늘 아침에 쟀을 때 백오십칠 점 구였거든요.
어? 아침에 쟀어?
음.
저는 십 센티미터만 더 크면 제 원하는 키인 백육십팔이 되기 때문에
어, 유니는 백육십팔까지 크고 싶어?
응.
어, 그럼 엄마보다 크다, 그지?
응.
음이는 몇 센치까지 크는 게 목표인데? 최종 키, 너희 인생에.
난 백육십구.
뭐래?
<laughs> 얘보다 커야 해.
그 다음 목표 음이 뭐예요?
<laughs> 저도 키 크, 키 크기요.
키 몇 센치까지? 목표를 정해야지.
아, 올해는 백육십사까지 크기.
오케이, 오케이. 삼 번까지 이렇게 썼어요. 근데 이상하게 좀 쓰지 마. 이게 뭐야. 음이도 지금 삼 번까지 썼습니다. 로제 귀여워. 아, 귀여워.
오, 윙크했어 벌써?
로제 너무 귀여워.
제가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이 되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계획 중인데, 이제 과학은 그 마이린 오빠 영상을 보니까 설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고, 그다음 국어는 학원을 다니고 싶어요.
아니 왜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많은지 유미. 너무 시켜달라는 게 많아서 힘들어요.
플라잉 요가도 하고 싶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플라잉 요가. 미술을 끊자.
응? 지학원 다니는데 왜 끊으라고. <laughs> 그럼 국어는 의미가 학원으로 다녀보고 싶다 그래서 지금 원래 기존에 하고 있던 논술을 그만두고 그만뒀거든요 이미. 그래서 이제 학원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국어 학원. 공부 열심히 하기야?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유니는? 유니도 공부 열심히 하기 추천합니다.
비추천합니다.
그럼 유니는 뭐 할 건데? 더 이상 하고 싶은 게 없어?
언니랑 싸우기.
<laughs> 어. 야.
맞짱 떠서 내가 이기겠어.
이기기야? 가세요.
<laughs> 가서로 끈.
표정이 주세요. 제발요. 엄마, 이거 안 돌려 왼쪽으로.
응?
아, 빨리 자.
아,
사 번은 공부 열심히 하기.
아, 뭘?
<laughs> 오 번 엄마한테 잘하기. 엄마 힘으로 하지 않기. 엄마한테.
나 진짜 해야 되는 거.
어. 어. 어.
살 빼기.
와우.
그래.
다이어트 다이어트 힘들어요.
힘들어요.
오
어?
나는,
킬로그램.
갑자기?
나는 근데 이게 일 년 동안이 아니고 입학하기 전까지.
어, 입학하기 전까지 얼마나 빼려고?
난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지금 몇 킬로인데? 사십오 킬로?
응.
로제 거기서 뭐해요? 로제 거기서 뭐해요? 응? 로제 까까 먹고 싶어서 거기 있어요? Yes! <laughs> 귀여워. 자, 다이어트 실패한 로제 먹어. <laughs> 유니 오 킬로그램 빼기 안 돼.
왜?
유니 오 킬로그램 뺄 게 없으니까. 살 빼기 지우세요. 짝짝 끄세요.
왜요?
유니는 살 빼면 안 돼요.
나 일 킬로그램만 뺄게. 아, 일 그램만 뺄게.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왜?
소중에 일 그램도 놓칠 수 없어.
아, 일.
어, 엄마는 올해 음이윤이 영양제 같은 것도 좀 잘 챙겨 먹었으면 좋겠고, 아침에 음이 좀 잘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아하.
응.
요즘에 너무 늦게 자가지고 일찍 못 일어나거든.
제가 맨날 깨워요. 제가 맨날 깨워.
맞아.
깨우지 마! 방학이잖아!
아니 지금은 방학이라서 그래.
어쩌라고!
야, 나 진정해.
방학이니까 깨우지 말라고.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우쩔레미, 저쩔레미, 어쩔 시.
어쩌라고! 저쩔 티비, 성절 티비, 내절 티비.
오케이.
로제와 한 걸음 더 친해지기.
어, 좋아. 로제 많이 챙겨주기. 로제 산책 많이 시켜주기.
아, 나 있어.
뭐?
하루에 로제 뽀뽀 열 번씩 하기.
그거 로제가 원하지 않아. <laughs> 사랑 많이 많이 주세요, 로제한테.
네.
지금도 음이 유니 충분히 잘해주고 있지만 올해는 더 잘해주기로 약속.
로제가 나를 더 많이 좋아해줬던 적이 있는데.
로제는 유니 엄청 사랑하지.
그치.
날 좋아해줬으면 좋겠어.
로제는 음이 적당히 사랑하지. <laughs>
뭐 뺏길 거 있나 봤는데 없어.
할 거 없어? 그럼 이제 그만 써도 돼. 유니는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다섯 가지 완성했습니다.
완전 예쁘죠?
운동하기 쓰면 어때? 추천합니다.
오케이.
헉! 유니 운동하기 써?
응.
유니가 안 그래도 발레 그만두고 나서 몸이 약간 굳어가고 있어서, 그치?
응. 응.
로지 또 유니 책상 뒤지나 보다.
응.
어, 뒤지고 있다. 언니 책상 그만 뒤져. 빨리 나와. 로지 나오세요. 딱 걸렸어, 현장에서. 거기 뭐 재밌는 거 있어? 뭐가 있길래 언니 책상 맨날 뒤져. 응? 귀염둥이. 그래야 수영도, 어, 유니도 수영 배워야 되는데, 그치?
괜찮아.
어?
사고 나면 언니가 살려줄 거야.
아,
응?
괜찮아.
너만 믿어.
응?
우리 집에서 수영 배운 사람 너밖에 없어.
누가 물에 빠진다고 따라 들어가면 안 된대.
형, 나 죽을 때 지켜볼 거야?
왜 이렇게 뭐 던져주든가 해야지.
죽으라고?
아니 엄마 내가 아니, <laughs> 아니 내가 아니 엄마 있다고 내가 들어가면 엄마 사람 아니 그 들어 아니 들어간다고 살린다는 보장이 없다니까.
비장해! <laughs> 나오지 마! 난 들어갈 거야. 난 내 목숨 바쳐 너 구할 거야. 내가 물 밑에서 널 들어 올려서 널 살려서라도 난 진짜 할 거야. 보장 없어도 난 들어갈 거야. 너 살릴 거야.
그러면 내가 엄마 빠졌는데 내가 들어가면 엄마가 나 이렇게 뭐 자꾸 올라가가지고
내 목숨 바쳐서. 나는 목숨 바쳐 너 구할 거야.
어 그래 신고해야지.
너는? <laughs>
<laughs>
자, 음이윤이 쓴 거 앞으로 이렇게 해서 보여줬어요.
하나, 둘, 셋.
아, 유니 너무 진짜 지저분한 거 아니야? 자, 유니 거 이렇게 썼고요. 잘 들어. 음이 거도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이 년 계획 어떻게 세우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나 올해 목표 있어.
뭔데?
음이 유니 더 많이 사랑하기.
에바바바바바바바바.
오, 좋대.
좋대는 뭐야?
좋대.
<laughs>
<laughs> 뭐 남일 얘기하듯이.